내 생활
네, 안녕하세요. 네, 어, 배달의 민족 만들고 있는 김봉진입니다. 오늘 어, 새벽부터 이렇게 나와서 어, 많은 분들과 말씀 나눴는데요. 어, 정말 저도 이 좋은 에너지들 많이 바꾸서 더 열심히 해볼 수 있는 그런 에너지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. 제, 제가 더 오히려 많이 감사드리고요. 또 앞으로 또 많이 배우면서 열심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어, 많은 사람들을 한 번에 감동시키는 것보다 타겟을 분명하게 해서 바로 옆 사람이라도 감동을 제대로 시키면은 그것들이 더 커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. 집에 있는 어, 신랑분들, 어, 와이프분들, 배우자분들을 먼저 감동시켜 보면서 그것들 하나씩 하나씩 실험해 보시면은 더 멋진 브랜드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굿모닝CEO학습 화이팅!
싶어.